어떤 사람은 자신의 나이보다 열 살은 젊어 보이는 반면 어떤 사람은 주름이 자글자글하며 더 나이 들어 보이기도 합니다. 동안으로 보이느냐, 늙어 보이느냐를 결정짓는 가장 큰 원인은 무엇일까요? 많은 이들이 내면이 중요하다고 말하지만 우리는 본능적으로 상대의 외모를 통해 삼 초 만에 그 사람의 나이와 성격까지 추측하게 됩니다. 요즘은 외모보다 전체적인 분위기가 미의 기준이 되므로 옷차림과 생활 습관에 더욱 신경을 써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평범하지만 귀티나는 옷차림과 습관 일곱 가지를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팁을 통해 입고 있는 옷과 스타일을 점검해 보는 시간을 가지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클릭 한 번으로 다음 영상을 더 빠르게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귀티나는 옷차림 첫 번째, 운동화 대신 정장 구두를 신고 외출하세요. 나이가 들면 굳이 구두를 신어야 하나 싶어 편한 운동화를 찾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골프나 운동할 때 신을 수 있는 운동화를 선호하죠. 하지만 이는 점점 아줌마 아저씨 패션으로 변하는 과정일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물론 하루 이틀 걷기 운동을 위해 워킹화나 운동화를 신는 것은 괜찮습니다. 하지만 편하고 심플한 스타일을 강조한다고 모임마다 운동화나 굽이 없는 고무신 같은 단화를 신거나 슬리퍼를 끌고 나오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옷차림뿐만 아니라 신발도 자신의 행동에 무의식적으로 영향을 미칩니다. 내가 이런 신발을 신었으니 이렇게 행동해도 된다는 심리적 영향을 받게 된다는 뜻입니다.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옷을 잘 차려입고 나갔을 때와 편하게 입고 나갔을 때 자세와 태도가 다르지 않았나요? 신발도 마찬가지입니다. 구두는 자세를 바르게 잡아주며 스스로 멋지다고 느끼게 해 자신감을 줍니다. 이 자신감은 점차 습관으로 굳어집니다. 내면에서 흘러나오는 자신감은 그 어떤 매력보다 훨씬 강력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신발 역시 나의 일부라 생각하고 모임이나 행사에 참여할 때는 꼭 깔끔한 정장 구두를 주로 신고 외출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귀티나는 옷차림 두 번째, 목주름 감추는 폴라티 대신 긴 목걸이를 착용하세요. 목주름을 감추려고 폴라티를 입었다가 오히려 더 늙어 보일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겨울철에는 특히 목주름을 가리기 위해 카라가 목까지 올라오는 폴라 티셔츠를 많이 입습니다. 하지만 폴라티는 이중턱이 있거나 동그란 얼굴의 단점을 더 부각시켜 나이 들어 보이게 할 수 있습니다. 특히 디자인 특성상 목을 감싸고 있어서 아무리 밝은 색상의 옷이라도 답답해 보이고 나이 들어 보이게 할 수 있습니다. 차라리 긴 목걸이를 활용하여 목주름을 감추며 시선을 분산시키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줄이 긴 목걸이를 착용하면 답답함 없이 세련된 이미지를 연출할 수 있으며 전체적인 체형도 날씬해 보이게 합니다. 특히 키가 작거나 목이 짧은 분들에게는 긴 목걸이가 시선을 아래로 끌어내려 전체적인 실루엣이 더 길어 보이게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캐주얼한 옷을 입을 때 착용할 수 있는 목걸이 하나와 격식을 차리는 자리에서 착용할 긴 목걸이 하나쯤 마련해 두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밋밋한 티셔츠를 입을 때 같이 착용해 보세요. 패션 센스 있는 사람으로 거듭나실 겁니다. 귀티나는 옷차림 세 번째, 검정색 옷은 최대한 피하세요. 옷장에 검정이나 화이트 색상의 옷이 가득한 분들이 있습니다. 특히 블랙 컬러는 정장을 자주 입는 분들이거나 실패하지 않는 무난한 색이기 때문에 많이들 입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블랙 컬러는 얼굴 주름과 잡티를 부각시킬 수 있습니다. 블랙은 얼굴 주변에 그림자를 만들어 다크서클과 주름을 더 돋보이게 합니다. 저 역시 얼마 전 검정 폴라티를 입고 나갔다가 친언니에게
늙은 까마귀 같다.
는 말을 듣고 기분이 상한 적이 있었습니다. 블랙 컬러의 단점을 직접적으로 체감한 순간이었습니다. 패션 디자이너 고태용은 나이가 들수록 밝고 다채로운 색상의 옷을 입는 것이 좋다고 조언합니다. 방송인 이경규 씨도 밝은 색상의 옷을 입으면 기분이 좋아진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기분 전환뿐만 아니라 외모를 더 생기 있게 보이게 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밝고 따뜻한 색상은 피부톤을 환하게 만들어 주름이나 잡티를 덜 부각시키는 장점이 있습니다. 나이 들수록 웬만하면 겨자색 컬러나 베이지색 등의 밝고 따뜻한 색상의 컬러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정 어두운 색상의 옷을 입어야 한다면 차콜이나 네이비색을 차선으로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격식을 차려야 하는 자리나 세미 정장으로 블랙을 입을 때는 괜찮지만 평소 친구들을 만나거나 할 때는 따뜻한 색상의 컬러의 옷을 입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귀티나는 옷차림 네 번째, 화려한 꽃무늬의 옷 대신 포인트만 주세요. 하와이 휴양지에서 막 구매한 것 같은 꽃이 활짝 피어있는 밝은 색상의 옷을 주로 입는 분들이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꽃무늬 패턴뿐만 아니라 호피무늬나 과한 패턴의 옷을 선호하게 됩니다. 여행을 가거나 친구들을 만날 때 종종 화려한 무늬로 개성을 살려 입는 것은 좋지만 귀티나고 품위 있는 옷은 결코 아닙니다. 우리가 화려한 무늬를 찾는 이유는 젊었을 때와 다르게 나이 들수록 외모에 대한 자신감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체형 변화나 주름 때문에 자신감이 떨어져 화려한 무늬의 옷으로 주목을 끌어 부족함을 덜 눈에 띄게 하려는 무의식적인 행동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너무 눈에 띄는 화려한 무늬는 고급스러움과 귀티 나는 스타일의 조화로운 세련된 느낌과는 거리가 멉니다. 만약 옷이 너무 심심하고 단조로워서 꽃이 꼭 들어가길 바란다면 차라리 소품에 적용하여 포인트를 주세요. 예를 들어 호피무늬 가방이나 꽃무늬 스카프를 매치하면 전체적인 스타일의 생동감까지 더할 수 있습니다. 포인트를 주면 과하지 않으면서 적절한 포인트로 귀티나고 개성 있는 옷차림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귀티나는 옷차림 다섯 번째, 실크 소재를 입으세요. 여러분, 티 안 나게 귀티나는 옷차림은 사실 재질에 좌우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쇼핑할 때 엄마들이 재질을 그렇게 따지는 이유가 있습니다. 고급미를 풍기는 소재에는 캐시미어, 벨벳, 린넨 등 다양한 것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실크 소재의 옷은 은은한 광택으로 세련된 느낌을 주며 피부톤을 환하게 도와줍니다. 적절한 광택은 젊고 트렌디한 인상을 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얼굴 화장도 건조하고 매트한 피부보다는 물광 피부를 표현하기 위해 기초 화장을 꼼꼼하게 해줍니다. 이와 같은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전통 한복에서 많이 볼 수 있는 무광 소재의 옷은 빛을 반사하지 않기 때문에 윤곽을 살려주지 않아 입체감이 부족해 보일 수 있습니다. 이는 얼굴의 주름에 시선이 더 갈 수 있어서 나이 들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적절한 광택으로 세련된 이미지를 연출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특히 작은 진주 귀걸이 같은 액세서리를 착용하여 포인트를 주면 전체적인 스타일을 더 돋보이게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다섯 가지 팁만 알면 누구나 귀티 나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드린 패션 상식을 가지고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아주 작은 습관 두 가지를 더하면 누구나 고급스러워 보이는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보이지 않는 신체 부위도 관리해 주세요. 발꿈치, 뒷목, 뱃살 근육 등 보이지 않는 신체 부위를 관리하면 내적인 자신감으로 이어집니다. 보이지 않는 곳까지 신경 쓰는 습관은 나 자신을 사랑하고 귀하게 여긴다는 뜻입니다. 이는 타인에게도 고스란히 전달되어 자연스럽게 고급스러운 인상을 내뿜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허리를 곧게 펴고 자세를 바르게 하세요. 아무리 멋진 옷을 입었더라도 구부정한 자세와 말린 어깨로 서 있으면 매력을 반감시킬 수 있습니다. 반면 올바른 자세는 항상 당당하고 자신감 있어 보입니다. 자기 자신에 대한 믿음이 있고 상대방에게 세련된 모습을 자연스럽게 연출할 수 있는 사람은 고급스러움이 풍겨나옵니다. 고급스러워 보이는 패션 상식 다섯 가지와 습관 두 가지 중에 여러분은 몇 개나 알고 계셨나요? 저는 전부 이론적으로 알고는 있었지만 여태 제가 입고 싶은 옷 위주로 입었더라고요. 하지만 옷은 내가 먹고 싶은 음식을 골라 먹는 것과는 다릅니다. 패션은 자기 자신을 표현하는 아주 중요한 수단이기 때문에 나와 가장 잘 어울리며 품격에 맞춰 입어야 합니다. 옷차림에 대한 기본 상식도 정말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자신감입니다. 자신감은 단순히 외적인 꾸밈으로 완성되는 것이 아닙니다. 내면의 건강한 마음가짐에서 시작되어 외적으로도 빛을 발합니다. 자신을 더 사랑하고 존중하는 마음을 가지세요. 매일 오 분씩 자신에게 긍정적인 말을 건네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자신감을 키우는 빠른 방법입니다. 이러한 습관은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귀티 나는 모습을 만들어질 것입니다. 고급스럽고 우아해 보이는 사람이라고 해서 치장을 많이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저 나에게 어울리는 스타일을 잘 알고 이것저것 시도해보면서 맞추려 노력하는 사람일 뿐입니다. 외모 관리도 어느 정도 노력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첫인상의 칠십 퍼센트가 외모에 의해 결정되기 때문에 가장 많이 신경 써야 할 부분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일곱 가지는 꼭 습득하고 실천해 보세요. 첫 번째, 운동화 대신 정장 구두를 신고 외출하세요. 두 번째, 목주름 감추는 폴라티 대신 긴 목걸이를 착용하세요. 세 번째, 검정색 옷은 최대한 피하세요. 네 번째, 화려한 패턴의 옷 대신 포인트만 주세요. 다섯 번째, 실크 소재를 입으세요.
여섯 번째, 보이지 않는 신체 부위도 관리해 주세요. 일곱 번째, 허리를 곧게 펴고 자세를 바르게 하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무리 저렴한 옷을 입더라도 명품보다 훨씬 고급스러워 보이는 비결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나 자신을 잘 알고 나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스타일을 찾는 것입니다. 크지도 작지도 않은 적당한 사이즈로 잘 맞는 옷을 입었을 때 나도 편하고 보는 사람도 편합니다. 젊은 사람들이 입는다고 남들이 좋다고 해서 옷을 사지 마시고 앞으로는 좀 더 객관적으로 나의 스타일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해보고 소비하시길 바랍니다. 나는 어떤 옷을 입었을 때 가장 빛이 날까? 그리고 단점을 개선하려면 어떤 노력이 필요할까? 라는 질문을 통해 답을 찾아보시고 조금씩 습관화한다면 여러분의 전체적인 이미지가 고급스럽게 변화하는 것을 분명 느끼실 겁니다. 오늘도 긴 내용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지혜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